여러분 안녕하세요. 과천티비 임마누엘입니다. 네, 여러분 어, 이 사순절 말씀 묵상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. 특별히 이번 주는 고난주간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또 지키게 되는데요. 이 고난주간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뒤부터 예수님께서 부활하기 전까지의 날을 기리는 절기입니다. 그 고난주간 동안 예수님께서 참 많은 일을 행하셨죠. 어, 성전을 정결케 하셨고 또 여러 가지 비유들을 가르치셨고 또 사도들과 최후의 만찬을 가지셨고 또 겟세마네 기도를 하셨으며 어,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. 그 많은 일들 중에 오늘 특별히 우리가 나눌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가지셨던 최후의 만찬에 대한 말씀입니다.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. 그 중에 십사 절의 말씀을 짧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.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. 아멘. 네, 여러분, 예수님께서는 이제 사도들과 마지막 식탁의 자리를 가지십니다. 이 예수님께서 베푸신 이 마지막 식사, 이 최후의 만찬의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? 많은 사람들이 유월절을 기념하면서 자신의 죄를 은총으로 씻으려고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마음으로 정한 그 십자가의 길을 떠나시려고 마음을 먹으셨습니다. 그리고 자기의 때를 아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자들에게 마지막 식탁을 베푸시는데요. 이 식사는 여느 때와는 조금 달라 보입니다. 먼저 그 주님께서는 떡을 떼어서 나눠주시며 이것은 내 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, 또 잔을 들어서 기도하신 후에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흘려지는 내 피, 새 언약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. 우리가 성찬식 때 이렇게 들었죠. 내 몸, 내 피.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직접 자기가 음식이 되셔서 직접 나누어 주십니다. 이 고난주간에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삶을 기리며 성찬식을 기억하고 또 거행합니다. 일용한 양식들이 우리의 몸을 살리는 음식들이라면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마지막 만찬 속에는 우리를 살리는, 우리의 마음을 살리고 우리의 영을 살리는 음식들이 들어있습니다. 여러분, 그 식탁에는요, 사랑이 있고요, 예수님의 한없는 자비가 있고요, 우리를 향하신 긍휼이 있고 또 능력이 있습니다.
우리 그 성찬을 함께 맛봄으로 우리가 그 예수님을 정말 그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 그 예수님을 정말로 우리가 맛봄으로 우리가 육적으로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음식을 먹고 육적으로만 살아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적인 음식을 먹고 영적으로 다시 살아나고 또 새로운 삶을 우리가 얻는 그런 귀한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고난주간인데요. 매일 내 삶에서 주님의 식탁에 동참하며 또 우리가 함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를 다짐하였으면 좋겠습니다. 온전히 이 한 주간은 예수님께 좀 집중할 수 있는, 그래서 그 예수님 십자가 길을 철저히 따라갈 수 있는, 어, 조금이라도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. 네, 여러분, 그러면 고난주간 절제되고 경건한 삶 사시고 우리 내일도 이 말씀 묵상의 시간에서 만나요. 네, 안녕.